네, 오늘 우리 읽은 말씀 가지고 조화와 질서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절 무렵이면 유튜브에서 찾아서 듣는 오케스트라 연주가 있습니다. 말러의 교향곡 2번, 일명 부활교향곡이라고 하는 연주인데요. 처음에는 아주 무겁고 불협화음 같은 음들이 이어지면서 혼돈과 절망을 표현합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갈수록 오케스트라와 합창이 하나가 되어서 부활을 노래할 때 웅장한 조화와 질서가 터져 나옵니다. 정말 감동적이에요. 한번 들어보세요. 끝부분만. 길거든요. 1시간이 넘는데. 네. 끝 한 2, 3분.
네, <laughs> 멋지지 않습니까? 네, 밥 먹었는데 더 졸린가요? <laughs> 그런 건 아니시죠? 멋진 곡을 들으면 참 기분이 좋습니다. 소화도 잘 되고. 예, 저는 이 음악을 통해서 처음에는 혼돈과 무질서처럼 들렸던 음악이 결국은 위대한 조화로 귀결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역사를 이끌어갈 때도 결국은 조화와 질서 그리고 소망의 결말로 이끄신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홍수 이후에 이제 새로운 세상이 열렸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은 새로운 인류의 출발점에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었다고 해서 인간의 연약함과 죄성까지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속에서 다시금 조화와 질서의 원리를 세워주셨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이야기는 단순히 이 노아 가정에서 벌어진 개인적 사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의 방향과 하나님의 언약적 질서가 어떻게 세워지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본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가정과 또 교회와 공동체 안에 세워야 할 조화와 질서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질서와 조화는 사람이 아닌 은혜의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사람들은 노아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이었습니다. 이제 인류는 이들로부터 시작해서 점점 세상으로 퍼져나가게 될 겁니다. 19절을 보실까요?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즉 혹시 홍수 이후에 모든 인류는 이 세 아들로부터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가족을 통해 새로운 인류의 출발점을 세우셨지요. 그리고 이어서 20절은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라고 말합니다. 이건 단순히 농업의 시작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홍수 이후 새롭게 정리된 세상에서 문화적 질서가 출발했음을 보여주는 신호탄입니다. 인간은 다시 땅을 경작하고 열매를 누리며 새로운 질서를 세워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21절을 보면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라고 해서 이 새로운 출발점에서조차 인간의 죄성과 연약함은 여전히 드러납니다. 노아가 의인이라고 불리었지만은 그는 완전한 아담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새로운 세상의 아버지였지만 동시에 연약한 인간이었습니다.
구약학자 웬함은 이 장면을 새로운 아담의 실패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에덴에 두셨을 때도 그는 불순종함으로 무너졌고 노아 역시 포도원에서 술에 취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인류의 질서를 지탱합니까? 그것은 인간의 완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역사 속에서도 이 원리는 분명히 드러납니다. 미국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은 위대한 지도자였지만은 모든 결정에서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질서를 세운 것은 개인의 완벽함이 아니라 헌법이라고 하는 이 원리, 즉 공동체를 묶는 큰 틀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신앙 공동체의 질서는 인간의 능력이나 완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위에 세워집니다. 이건 우리의 가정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도 완벽할 수 없고 목회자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은혜로 붙드실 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공동체가 다시 세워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질서와 조화의 시작이 하나님의 은혜에 있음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질서와 조화는 서로를 존중하며 덮을 때 세워집니다. 노아가 술에 취해 벌거벗었을 때 그의 아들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가 이어집니다. 22절을 보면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함은 아버지의 수치를 보고 그것을 형제들에게 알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목격이 아니라 조롱과 폭로의 성격이 담겨 있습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아버지의 벌거벗음을 드러내는 것은 아버지의 권위를 무너뜨리는 심각한 행위였습니다. 반면 셈과 야벳은 어떻게 했습니까? 23절을 보십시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 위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얼굴을 돌리고 아버지를 보지 않으려고 하면서 옷으로 덮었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존중과 또 경외의 태도로 아버지를 대했던 거죠. 여기서 우리는 노출과 덮음의 극명한 대조를 봅니다. 함은 아버지를 폭로했지만은 셈과 야벳은 아버지를 덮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의 질서는 바로 이 덮음과 존중 위에 세워지는 겁니다. 성경은 훗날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심리학 연구에서도 같은 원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가정은 서로의 약점을 들추기보다 관계의 회복력을 가지고 서로 덮어주고 지지한다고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부부가 다투는 빈도보다 다툼을 어떻게 회복하느냐가 관계의 지속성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반면에 약점을 폭로하고 조롱하는 가정은 갈등과 무질서로 무너지죠. 여러분, 이혼지옥이라는 프로그램을 보게 되면 여지없이 그 부부들은 하나같이 서로의 약점을 폭로하고 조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벌써 부부관계는 끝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역사 속에도 이런 원리가 있죠. 임진왜란 때 선조의 무능을 많은 사람이 지적했지만 정작 나라를 살린 것은 이순신 장군의 헌신이었습니다. 백성을 향해 덮고 지켜낸 그의 충성이 나라를 회복시켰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가정과 교회는 어떻습니까? 모이면 서로의 약점을 폭로하고 헐뜯는 자리입니까? 아니면 존중하며 덮어주는 자리입니까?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조화와 질서는 덮음과 존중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셋째로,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질서와 조화는 하나님이 내리시는 축복과 징계를 통해 확립됩니다. 노아가 술에서 깨어났을 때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알았습니다. 그는 25절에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흥미롭게도 잘못을 저지른 것은 함이었지만 저주는 그의 아들 가나안에게 임했습니다. 그 저주는 훗날 가나안 족속이 이스라엘 앞에서 종의 위치로 떨어지게 될 것을 예언적으로 보여주는 발언입니다. 반대로 셈과 야벳은 축복을 받습니다. 26절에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라고 해서 결국 셈의 후손을 통해 아브라함이 나오고 그리고 결국 메시아가 오게 됩니다. 계속해서 27절을 보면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이 예언처럼 야벳은 영토적 확장을 얻었고 장차 복음이 이방 세계까지 확장될 것을 암시받았습니다. 즉 노아의 가정 안에서 벌어진 작은 사건이었지만은 하나님은 이를 통해 인류 역사의 방향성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질서는 축복과 징계를 통해 확립됩니다. 역사도 이 사실을 증명합니다. 로마 제국은 도덕적 무질서와 방탕으로 인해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는 박해 속에서도 하나님의 질서를 붙들며 존중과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었고 결국 역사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질서를 무시하는 자는 징계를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질서를 붙드는 자는 축복을 경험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존중과 순종의 길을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복으로 응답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의 조화와 질서는 인간의 완전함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에서 시작되고 서로 존중하며 덮을 때 유지되며 하나님의 축복과 징계를 통해 확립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가정과 교회는 함처럼 폭로와 무질서의 길을 따르겠습니까? 아니면 셈과 야벳처럼 조화의 길을 따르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 앞에서 결단합시다. 은혜의 하나님을 붙들고 서로를 존중하며 덮으며 하나님의 질서 속에서 복을 누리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조화와 질서를 세우시고 그 질서를 통해 세상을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